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기 사주를 풀라 하는 게 이 미디어워치 그 변희재 씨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 계수일주에 이 사주가 이제 어떤 게 강해요?
목이 강한 것 같아요.
예, 인진목구. 자, 계수의 목이라는 자체는 뭐예요? 예, 상식.
상식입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상식이라는 자체는 우리가 몇 가지 1인
오요.
5역을 하고 몇 가지 재주?
12가지 재주.
예, 12가지 재주를 갖고 있죠. 근데 상식이 생재를 했어. 그죠? 사오미가. 그러면 상식이 생재를 하면은 이 상식이 뭐예요?
네,
굉장히 발달됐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죠.
네.
만약에 상식에서 끝나버리면은 상식은 뭐다? 생재를 못하면은 이 상식의 역할이 없어지죠.
아, 예.
근데 상식이 생재를 해버렸어. 그러면 상식이 이제 굉장히 발달됐다. 상식이라 하는 건 뭐예요? 지식보다는 뭐예요? 지혜가 많다. 남이 생각지도 못한 거를 생각한다, 안 한다?
아, 합니다.
예, 생각하고. 또 그 상식이 우리가 말을 했던 자체가 뭔가 상식 생재를 하기 때문에 잘 맞다, 안 맞다?
아, 맞아요.
네. 또 이 자체가 화기가 강하다 보니까 남이 못 보는 걸 뭐예요?
본다.
본다. 남이 보면은 신기가 있다, 없다?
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예지력을 우리가 신기라기보다는 예지력을 얘기하죠. 그죠? 예지력이라 하는 건 뭐예요? 이 한 사실을 갖고 결과가 어떻게 되겠다 하는 거를 우리가 빨리 터득하는 어떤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상식은 내 둘러 둘러 봐도 뭐다?
예.
내 친구가 있다, 없다?
없어요.
예, 전부 다 아래 사람을 보인다. 그래서 친구하고 대화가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항상 남이 보면 화려하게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뭐예요? 외로운 사람이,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여기 상식이라 하는 거는 뭐를 상하게 한다?
관을 상하게 해요.
관을. 관이라는 자체는 뭐예요? 관은 나의 상사도 되고, 그죠? 그죠? 또 법을, 때로는 법을 어긴다, 안 어긴다?
네.
법을 어긴다기보다는 법과 싸움이 있다 없다?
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이 사주가 45, 지금 50이지만 45 계유가 왔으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진하고 유가 이렇게 붙으면은 뭐가 돼요?
네, 금이 되니까요.
금이 돼버리죠. 사는 화로 갈까? 금으로 갈까?
아, 금으로 보나요?
예, 금으로 가버리죠. 그러면 인수가 왕해져 버리죠. 그죠?
예,
한마디로 신왕이 돼버렸잖아.
네.
그러면 어떤 말이 힘이 있다 없다?
아, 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계묘년이에요. 그죠?
네,
계묘 같으면 인오술의 묘는 이제 뭐가 돼요? 도화가 되고, 또한 사유축에 뭐예요? 묘는 수옥살이 되죠. 수옥살은 법적인 문제가 있다 없다?
예. 아, 있어요.
그 다음에 내년에 이제 갑진이 오면은 이 진이 어떻게 돼요? 유를 통해 가지고 진유합금이 되니까 굉장히 오히려 강해져 버릴 거죠.
네,
그러면은 말빨이 먹힌다 안 먹힌다?
먹힌다.
내년 되면은 이제 좋아진다. 모든 일이 언제 이루어질까요? 이루어질까요?
을사년요?
내년 돼야 되겠죠. 을사년보다는 갑진 때 돼야 되죠.
아,
올해는 이제 이 계묘년이니까 법적인 다툼이 생겨버리죠.
진년. 예,
그래서 이제 방해가 되고, 또 묘는 뭐예요?
예,
목생화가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안 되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올해는 열심히 하더라도 소문은 무성하지만 결과가 없다.
예.
그러면 결과는 언제 일어난다? 내년에. 또 이게 일지삼합 때 돼야 되니까 올 12월 음력 추월 때는 나타날 수도 있겠죠. 그죠?
아, 예.
그러니까 해수로 따지면은 내년이 돼버리죠. 내년 1월 달부터 이제 가능하다.
아, 예.
승리자가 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그 노력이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가 나온다. 안 좋은 결과가 나온다.
좋은 결과가 나오겠네요.
네네네. 그렇죠. 또 상식이라 하면 막 이게 하나의 뭐예요? 스프링 용수철 같은 사주가 돼가지고 억압을 하면 할수록 뭐예요? 튀는 사주가 돼버리죠.
예.
그런 부분이니까 내년에 이제 결과가 나오니까 사실은 올해가 이제 노력은 하나 이제 결과는 내년에 나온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죠. 그죠?
예.
네. 다른 뭐 질문 같은 거.
아, 지금 사시고 계유대운에서 신앙이 되잖아요, 그분이.
네네네. 신앙으로 되죠.
예. 근데 계사일주에 사화가 옆에 오화가 있는데도 금으로 가나요?
아, 월지가 이제 금으로 변해버렸잖아.
아, 월지가요.
네, 금으로 변하니까 사화는 어디로 간다? 사화는 믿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월지로 가버리는 거예요. 모든 게 월지가 중심이 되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그렇게 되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좋은 현상이 일어난다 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그죠?
예,
자, 이분이 이제 아직 총각이야. 그러면 언제 결혼을 할까?
예. 천간에 합이 들어와야
천간에 뭐가 돼? 재운이나 안 그러면은 관운이 왔어야 되죠. 재운은 뭐예요?
지금,
여자운이고 관운은 자식운이잖아. 자식에 의해서 뭐예요? 일지 뭐다? 삼합이 와야 되겠죠. 그러면 사유축이 와야 돼. 그죠?
예.
그러면 언제? 을사때가 가능하죠.
아, 예.
그러면 내년도 아니고 그 다음에 2015년도에 이제 결혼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15년이네요. 네.
자, 그 다음에 뭐 의문난상 질문.
음. 대운 흐름이 말년으로 갈수록 수가 되는데, 이거는 어떻게 되나요?
네네. 수운이 이게 이제 화기가 너무 강해버리니까 결과가 화는 뭐예요? 정발이 돼버리잖아.
예,
가면 갈수록 이제 금수로 흘러가기 때문에 오히려 이 사주는 뜨거운 사주잖아.
예,
그러면 금수가 필요하죠.
네.
그러면 좋은 현상이 나타나죠. 그죠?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네요.
네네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요까지 그 의문난상이고, 다음에 또 뭐 할 수 있는 어떤 그 사주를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또 사주 풀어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